저는 환자분들께서 치아 패임으로 인한 시림으로 내원해 주셨을 때 세 가지 단계 중 어디에 속하시느냐에 따라 진단을 달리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재 일 단계 상태일 뿐인데 이 단계에 해당하는 치료를 한다거나 일, 이 단계인 상황인데 삼 단계에 적용할 치료를 하는 것은 과한 진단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치아 패임을 레진으로 치료하실 경우 적어도 떨어짐 고민을 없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치경부 레진의 유지력을 높이는 시술 노하우에 대한 자신이 있기에 혹시나 나중에 떨어지면 별도의 비용 없이 무상으로 다시 치료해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십육 년차 치과의사 치아지수 올리는 황지수 원장입니다. 찬물을 마시거나 양치할 때 치아가 시린 증상을 느껴보신 분들 한 번쯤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정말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인 치아 패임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치아 패임과 시린이 고민 해결을 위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치아 시림의 원인과 종류, 두 번째 치아 패임 일, 이, 삼 단계 각 단계별 치료법. 먼저 치아 시림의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치아가 시려지는 원인은 크게 둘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충치로 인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치경부 병소에 의한 것입니다. 치경부 병소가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치경부의 경자는 한자로 목경자를 씁니다. 즉, 치아의 목에 해당하는 부위에 이상이 생겨 패인 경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치아의 구조는 법랑질, 상아질, 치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신경과 세포가 없고 가장 단단한 부위인 법랑질이라는 층이 가장 바깥에서 감싸고 있고, 그 아래 상아질은 치수 조직인 신경들과 연결되어 있는 상아세관이 분포하기에 상아질 층부터는 우리가 시림을 느낄 수 있는 부위입니다. 충치와 치경부 병소나 다 이 법랑질 층이 뚫려서 여기 상아질까지 문제가 생기면서 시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신경이 없어 통증을 전혀 못 느낀다는 법랑질층의 부위별 두께 차이인데요. 사진에서 보시면 저장면 쪽은 법랑질층이 두껍고 유독 이 치경부, 즉 치아의 목 쪽은 상당히 얇죠. 이 부분의 법랑질층이 닿고 탈락돼서 상아질까지 뚫리는 현상인 치경부 병소가 흔하게 발생되는 것입니다. 치아 패임의 종류는 크게 치경부 마모증, 굴곡 파절, 침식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치아 패임은 치경부 마모증입니다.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용어일 텐데요. 치경부 마모증은 주로 과도한 칫솔질의 영향으로 발생합니다. 여기 환자분 보시면 칫솔질이 가장 많이 닳는 치아의 바깥쪽 목 부위가 칫솔질 좌우 방향에 따라 쭉 이렇게 치아가 패인 것을 볼 수 있죠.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칫솔질에 따른 마모로 약간 U자 형태로 패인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치아 패임의 종류는 굴곡 파절입니다. 벌써 파절이라는 어원에서 약간 강력하게 패였다는 게 느껴지시죠? 굴곡 파절은 강한 저작 습관을 가진 경우 나타나는데, 강하게 씹는 힘으로 인한 응력이 치아 목 부위 법랑질층을 계속 휘어지게 만들다가 결국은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V자 형태로 마치 도끼로 찍어낸 것처럼 깨져서 떨어져 나가 굴곡 파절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치아 패임의 종류인 칫솔질로 인한 U자 형태의 치경부 마모증이나 강한 저작력에 의한 V자 형태의 굴곡 파절은 이렇게 여기 사진처럼 두 가지 양상이 동시에 나타나기도 하고, 또 이 두 가지는 남녀 구분 없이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치아 패임의 종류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치아 패임의 종류는 침식증인데요. 치경부 마모증 굴곡 파절과는 달리 꽤나 드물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거나 구토를 잦게 하시는 분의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사진 보시면 종전 두 가지 치아 패임의 위치에 반하여 이 침식증은 치아 바깥쪽이 아니라 주로 치아 안쪽 면이 전반적으로 부식되어 있는 양상인데요. 위산이 올라오며 안쪽 치아를 화학적으로 녹이고 패이게 하기에 이렇게 보통 윗니 안쪽이 녹아서 패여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서 치아 패임으로 인한 시림으로 내원해 주셨을 때 세 가지 단계 중 어디에 속하시느냐에 따라 진단을 달리합니다. 이 세 가지 단계는 제가 설명 목적으로 편의상 구분을 한 것인데요. 일 단계, 처음 시림을 느꼈으며 패임은 잘 보이지 않는 경우. 이 단계, 자주 시림을 느꼈으며 어느 정도 패인 경우. 삼 단계, 흔히 자발통이라고 하는데 찬물을 마시거나 양치질을 할 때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너무 시리고 아프거나 신경이 노출될 정도로 치아도 많이 패인 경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재 일 단계 상태일 뿐인데 이 단계에 해당하는 치료를 한다거나 일, 이 단계인 상황인데 삼 단계에 적용할 치료를 하는 것은 과한 진단입니다. 지금부터 각 단계의 증상과 그에 맞는 치료법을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 단계 사례 치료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적 없었는데 며칠 전부터 양치질을 할 때 갑자기 바깥쪽 어금니가 시리다고 느껴지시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 제게 내원 주시면 저는 코팅약 같은 것만 발라드리고 양치질만 일주일 동안 조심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치과 치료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치질은 딱 일주일 동안만 치약을 평소보다 조금 작게 콩알만큼만 묻히고 다른 데는 원래대로 칫솔질 하시되 시린 부위만 칫솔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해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정도 간단한 처치와 일주일간 양치질 주의사항만 지켜주시면 일주일 후에 다시 시리다고 치과에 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고맙다고 데스크로 전화는 간혹 옵니다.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방법이 가장 빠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린 증상을 처음 느끼는 게 여기 법랑질층이 뚫려서 상아질 속 상아세관이 처음으로 살짝 노출되는 딱 그 순간이거든요. 그런데 이 상아세관이 계속 노출된 상태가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신경도 환경에 적응을 하기에 상아세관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안 시려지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쓰는 치약에는 치아가 잘 닦이도록 하는 마모제가 들어있는데요. 치약을 많이 짜서 박박 문지르면 막히려던 상아세관이 다시 열리면서 시려지게 되고, 이게 반복돼서 양치질 할 때마다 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간만 이 부위에 칫솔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노출되었던 상아세관이 수축하여 막히게 되고, 그 이후로는 그 부위에 다시 양치질을 하더라도 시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계는 이따금씩 시림 증상을 느낀 지 오래되었거나 이렇게 집에서 시린 부위를 거울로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육안으로도 패인 부분이 확실히 인지될 정도로 마모가 된 경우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더 이상 패이지 않게 치아를 보호하는 목적상 떨어져 나간 부위를 메꿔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앞서 보여드린 사진보다 조금 더 깊게 패인 이 정도의 치아 패임 역시 모두 이 단계에 해당하는데요. 이때 패인 부위를 메꾸는 데 쓰이는 재료가 두 가지입니다. 보험이 적용되는 글래스 아이오노머, 흔히 말하는 지아이와 비보험인 레진이 바로 그것인데요. 둘 중 어떤 재료를 사용하던지 치과에 하루만 내원하면 치료는 끝납니다. 이 환자분을 보시면 다른 치과에서 여기 치경부 마모증을 지아이로 치료받으셨는데 색상 차이 때문에 치료 부위가 어디인지 딱 티가 많이 나죠. 몇 달 안 되었다고 하시는데 벌써 이렇게 떨어져 나간 부위도 보입니다. 반면 이 환자분은 여기 약간씩 패여있는 두 군데 치경부 마모증을 재계 레진으로 치료받으셨는데 치료 후 보시면 치료 부위가 거의 티도 안 나게 자연스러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치료 전후가 자연스럽고 티도 별로 안 납니다. 여기 왼쪽이 지아이, 여기 오른쪽이 레진으로 치료한 치료 후 모습인데 두 재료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자면 지아이는 보험이 적용되는 재료로 환자 부담금이 저렴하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하지만 이와 같이 색상이 치아와 이질감이 심하고 무엇보다 단순 화학작용으로 부착하는 지아이 재료의 한계상 잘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레진은 비보험 재료에서 환자분들이 느끼시기에 가격 부담이 있다는 게 단점이나 치료 부위가 이렇게 넓어져도 치료한 티가 거의 안 나서 미적으로 자연스럽고 훨씬 오래 붙어 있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지아이와 레진 선택 가능한 옵션에 대해 장단점을 충분히 말씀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치아 패임을 레진으로 치료하실 경우 적어도 떨어짐 고민을 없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치경부 레진의 유지력을 높이는 시술 노하우에 대한 자신이 있기에 혹시나 나중에 떨어지면 별도의 비용 없이 무상으로 다시 치료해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유지력에 대한 고민은 치과의사에 맡기시고 환자분들은 더 좋은 재료로 치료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입니다. 삼 단계는 찬물이 닿거나 양치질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평상시 자발통이 있거나 안에 신경관이 노출될 정도로 많이 패인 경우가 해당합니다. 이때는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씌우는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치아 패임으로 이렇게 신경치료까지 해야 되는 단계에 이르는 경우는 거의 없고 정말 흔치 않은 경우임은 아셔야 합니다. 이 환자분은 앞서 보여드린 환자분들보다 이런 식으로 더 깊고 날카로운 굴곡 파절로 인해 많이 패였지만 이 환자분도 삼 단계 아닙니다. 따라서 신경치료까지 할 필요 없었고 이 단계 치료법인 레진으로만 치료해드렸는데요. 신경관, 즉 치수까지 노출이 되었다면 여기 패인 가장 안쪽이 분홍빛이 나거나 자발통이 있을 텐데 그런 증상이 없다면 이 정도는 신경이 석회화되고 상아질까지만 패인 것입니다. 한편 상아세관의 위치나 신경의 석회화 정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나기에 시림과 통증은 개인차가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따라서 간혹 이 단계에 해당하여 치료를 했는데 향후 시림과 통증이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진다든지 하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에도 삼 단계인 신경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역시 거의 드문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U자로 패인 치경부 마모증, V자로 패인 굴곡파절과 같은 대부분의 치아 패임은 앞서 언급드린 일 단계나 이 단계의 치료법이면 충분하니 혹시 첫 내원에 삼 단계 치료법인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씌우는 진단을 받으셨다면 치과 한두 군데 정도는 더 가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만 역류성 식도염이나 잦은 구토로 생기는 침식증이라는 윗니 안쪽부터 패이는 치아 패임의 종류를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 경우에는 신경이 노출될 정도로 치아 부식이 일어날 확률이 치경부 마모증이나 굴곡 파절보다는 더 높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자꾸 삼 단계 치료법의 주의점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신경치료는 신경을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신경을 죽이고 제거하는 치료입니다. 따라서 신경치료라는 것은 발치까지는 막기 위해 그만큼 손상이 많이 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치료 방법인 만큼 과한 진단은 항상 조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요약입니다. 치아 시림의 원인은 충치와 치아 패임이 있는데 치아 패임은 치경부 마모증, 굴곡 파절, 침식증으로 구분됩니다. 치아 패임으로 인한 증상에 따른 치료법으로는 일 단계에 해당하는 찬물과 양치질 시 시림 증상을 처음 느꼈을 때는 해당 부위만 일주일간 칫솔질 없이 물로만 헹구고, 이 단계인 지속적으로 시림 증상이 있고 패임이 육안으로 느껴지는 경우에는 지아이나 레진으로 충전을 통해 패임 부위를 메꾸어줘야 합니다. 둘 다 하루만 내원하면 끝나는 치료입니다. 삼 단계인 자발통이 심하게 있거나 패임이 심해 신경관까지 노출된 경우에는 신경치료 후 크라운을 씌워야 하나 실질적으로 삼 단계에 해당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으므로 과한 진단인지 아닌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치과에서 치료가 필요한 치아 패임은 대부분 이 단계로서 지아이나 레진이라는 재료를 이용해 충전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다만 치아 패임으로 치과에 내원 주시는 대부분이 이 단계 증상으로 오시는 만큼 이 단계 치료법인 비보험 재료인 레진과 보험 재료인 지아이에 대해서는 오해와 선입견도 많고 자세하게 아셔야 될 부분들도 있습니다. 비교 정리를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평생 하나뿐인 소중한 치아 지수를 올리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이상 치아지수 올리는 황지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